외로이 흐르끼며 혼자 서 있는 산이란 호숫가에 물새 한 마리 짝을 지어 놀던 님은 어디로 떠나기에 외로이 서서 머나먼 저 하늘만 바라보고 울고 있나. 아, 아, 떠난 님은 떠난 님은 못 오는데 좋다. 꽂고 잡은 아무데나 꽂아주면 돼. 아이고, 대가리 다 찌뜨거다. 갈 곳이 없어서 홀로 서 있나. 날처럼 호숫가에 물새 한 마리 다정하게 놀던 님은 간 곳이 어디에 눈물 지으면 어두운 머나먼 바라보고 울고 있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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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데. 아우, 역시 이런 노래를 좋아하는구나. 그래, 비율을 잘 맞춰줘야 돼. 그래야 박수 쳐주고 그래. 어? 모르는 노래 불러주면 있잖아. 아우, 저거 씨발, 그 뭔 노래를 쳐부르고 자빠진 거야. 역시 기대기 익은 노래를 불러줘야 되는 거요. 그래야 웃어주고 잘한다 소리도 나오고 그런겨. 이왕 간 김에 한 곡 더 할까 그러면? 진짜로?
목이 왜 아파? 우리는 나는 진짜 부모한테 물려준 재산을 받은 것도 아니요. 그렇다고 뭐 이쁜 걸 받은 것도 아니고 부모 복이 있으면 내가 이러고 살겠어. 형제 복이 있으면 내가 이러고 살겠냐고. 근데 단 한 가지 딱 준 게 있다면 이 모가지네. 사람은 태어나면서 자 직을 갖고 먹고 태어난다네. 너는 편대를 굴리고 살아라. 너는 이 대급박을 써서 먹고 살아라. 너는 열심히 몸뚱아리를 하러 먹고 살아라. 너는 이걸 해서 먹고 살아라. 근데 이건 아닌 것 같고 내가 아무리 봐도 <laughs> 그냥 단 한 가지 요것뿐이.